안녕하세요. 작은동자입니다. 오늘 5월 11일 음력 4월 14일 경진일 용띠의 날 운세입니다. 주변 사람에 대한 평가를 나름대로 조용히 해보는 것도 괜찮다. 일에 진전이 없는 듯 하나 잘 되고 있으니 끈기 있게 기다리면 좋다. 주부는 돼지 꿈을 꾸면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다. 단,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다. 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길이 보인다. 52년생, 건강 문제로 가정에 어둠이 비칠 수 있으니 사전에 예방하고 주의하는 게 필요. 64년생, 상대방의 의견이 자신의 의견과 일치하지 않아도 상대방에 따르는 게 편하다. 76년생, 노력에 대한 대가가 너무 작지만 실망은 금물, 가벼운 스트레스는 운동으로 풀도록. 88년생, 현명한 자들은 이를 노동이라 생각지 않습니다. 다만 즐길 뿐이랍니다. 00년생, 지출이 많은 탓에 지갑은 텅 비어있다. 그렇다고 대출이나 현금 서비스 받는 것은